안녕하세요. 밀크초콜렛TV 밀크입니다. 오늘은 그냥 뭐 하진 않고 그냥 설명해 드릴 게 있어서 동영상 찍게 됐어요. 네, 네, 그렇죠. 근데 원래 옥광님 있죠? 옥광님. 옥광님은, 옥광인가? 옥광님인가? 아무튼 옥광님은 뭐 시작하기 전에 뭐 나오죠, 노래. 뚠뚠 이러면서 나오잖아요. 저도 그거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조금만 기다리면, 기다리면 나올 거란 소식만 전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여러, 여러 분들을 부르는 많, 이름도 있잖아요. 뭐 이제 야루아님은 아둥이들, 핫자몽님은 자몽, 아, 자둥이들, 그리고 옥광님은 새우깡들, 음, 맞죠? 맞죠? 맞겠죠? 네. 근데 저는 그걸 없어서 저도 한번 지어봤어요. 어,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. 어, 밀크 초콜릿의 반쪽? 반대가 초콜릿 맛이 나요. 그러니까 밀크 초콜릿 말고 초콜릿 맛 분들 어때요? 어, 너무 싫으시면요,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 전에 뽑을게. 근데 몇 주, 음, 일 년 동안은 댓글 못 볼 거예요. 내 핸드폰이, 제 핸드, 제 핸드폰이 이상해서 댓글을요 못 볼 거예요. 그래도 일 년 후에 봐가지고 꼭 바꿀게요. 안녕. 설명, 설명입니다. 재미없으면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.